어둠은 어둠을 몰아낼 수 없습니다. 빛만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미움은 미움을 몰아낼 수 없습니다. 오직 사랑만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어디서든 불의는 모든 곳에서 정의의 위협이 됩니다. 옳은 일을 할 때는 언제나 옳습니다. 우리의 삶은 중요한 것들에 대해 침묵하게 되는 날부터 끝이 나기 시작합니다. 계단 전체가 보이지 않을 때도 믿음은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사람의 궁극적인 척도는 편안함과 편리함의 순간에 서 있는 위치가 아니라 도전과 논쟁의 순간에 서 있는 위치입니다. 우리는 형제로서 함께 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바보로서 함께 죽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저는 언젠가 이 나라가 일어나 그 신조의 진정한 의미를 실현할 수 있는 꿈을 꾸었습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태어났다는 이 진실을 자명하게 생각합니다. 날 수 없으면 달리고, 달릴 수 없으면 걷고, 걸을 수 없으면 기어다니지만 무엇을 하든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은 적을 친구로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힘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른 배를 타고 왔을 수도 있지만 지금은 같은 배를 타고 있습니다. 교육의 기능은 집중적으로 생각하고 비판적으로 생각하도록 가르치는 것입니다. 지능과 인격을 더한 것이 진정한 교육의 목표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끈질기고 시급한 질문은 당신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궁극적인 비극은 나쁜 사람들에 의한 억압과 잔인함이 아니라 좋은 사람들에 의한 침묵입니다. 안전하지도 정치적이지도 대중적이지도 않은 입장을 취해야 할 때가 오지만 양심이 그것이 옳다고 말하기 때문에 그는 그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자유는 억압받는 자가 자발적으로 주는 것이 아닙니다. 억압받는 자는 자유를 요구해야 합니다. 도덕적 우주의 호는 길지만 정의를 향해 구부러집니다. 우리는 두려움의 홍수를 막기 위해 용기의 제방을 쌓아야 합니다. 안전하고 살기 좋은 세상의 희망은 정의, 평화, 형제애에 헌신하는 규율 있는 비합법주의자들에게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장수가 아니라 삶의 질입니다. 개인은 그의 개인주의적 관심사에 좁은 범위를 넘어서서 모든 인류의 더 넓은 관심사에 도달할 수 있을 때까지 살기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사람이 그가 죽을 무언가를 발견하지 못했다면 그는 살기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저는 비무장한 진실과 무조건적인 사랑이 현실에서 마지막 말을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것이 일시적으로 패배한 정의가 악의 승리보다 강한 이유입니다. 우리의 과학적 힘은 우리의 정신적 힘을 능가했습니다. 우리는 유도 미사일과 잘못된 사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쓰라림의 유혹에 절대 굴복하지 마세요. 우리는 올바른 일을 할 때가 항상 무르익었다는 것을 알고 시간을 창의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는 유한한 실망을 받아들여야 하지만 절대로 무한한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비폭력은 외부의 물리적 폭력뿐만 아니라 정신의 내부적 폭력도 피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사람을 쏘기를 거부할 뿐만 아니라 그를 미워하는 것도 거부합니다. 행복을 찾지 않는 사람들은 행복을 찾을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왜냐하면 행복을 찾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다른 사람들의 행복을 찾는 것이라는 것을 잊기 때문입니다. 용서는 가끔 하는 행동이 아니라 끊임없는 태도입니다.